안녕하세요. 박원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작정에 대하여 두 번째 강론을 할까 합니다. 오늘은 늘 여러분이 질문을 많이 하는 건데 운명론과 예정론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예정론은 여러분들이 좀 오해를 많이 하셔갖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작정이 우리의 구원과 관계될 때 뭐라고 얘기한다 그랬죠? 예정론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정론에 대해서 어, 여러분에게 좀 설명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자유의지와 예정론에 대해서도 여러분과 더불어 이야기함을 통하여 예, 작정에 대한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칠 문 칠 답을 다시 읽고 제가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작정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작정은 하나님 자신의 뜻의 목적에 따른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무릇 일어나는 일을 미리 정하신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이는 모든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만물들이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그 영광을 위하여 경륜되고 완성된다. 뭐 때문에? 하나님의 작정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운명론과 예정론의 차이점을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주변에, 주변에 운명론을 믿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동양학의 깊이는 사실은 자연 안에 운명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연의 그 움직임에 거역하지 말라. 이런 것이 운명론이죠. 여러분, 제가 뭐 실명은 거론하지 않지만 주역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주역은 사실은 철학적으로 푸는 사람들이 많고 또 숫자로 푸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주, 이 삼라만상 안에는 수가 있다는 거죠. 피타고라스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수가 있는 것이고 그 수의 알레고리즘이 인생의 알레고리즘하고 일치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뭐 이게 주역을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개를 보죠. 이렇게 우리가 그걸 이제 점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자신의 운명이 궁금하면 뭘 보러 가죠? 점을 보러 가죠. 그죠? 이게 점을 보는 사람 중에도 귀신 들린 자들이 있고, 귀신 들려서 이제 점을 보는 사람들은 그 수인이 들어가면 되게 난감해해요. 우리가 영빨이 더 세거든요. <laughs> 여러분 경험 안 해보셨죠? 섬에 가면 귀신 들린 무당들은 대부분 도망가거나 숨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들이 무섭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능력 때문에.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어, 그 웃긴 얘기지만 점을 보면 여러분 점이 안 나옵니다. 왠지 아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작정 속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점괘가 안 나와요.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점집에 점이 나왔다. 그럼 여러분 한 삼 일 금식기도 해야 돼요. <laughs> 나는 막 점괘가 나오다니 이건 이상해. 나는 하나님 작정 안에 있는데 점괘가 나오다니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이거는. 그런 사람 막 회개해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조금 수준이 있는 이 주역을 통해서 점괘를 보는 분들은 여러분이 딱 들어가면 아유, 나가세요 이래요. 당신 여기 올 필요가 없는 분이에요. 이렇게 나가세요. 뭐 이런 분 있고, 저 제가 아는 분은 그 점쟁이가 그 사람 보고 당신은 딴 거 필요 없다. 예수 믿어라. <laughs> 이러고 점쟁이가 전도해갖고 교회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실제로 섬에 이 섬 주민이 점 보러 갔는데 예수 안 믿을 때 이 점쟁이가 당신은 아, 다른 뭐 부적을 쓰든 뭐 쓰든 안 된다. 그 교회 있냐? 예, 교회 있다 이러니까 그 교회 다니라. 당신은 예수 믿는 거 외에는 문, 안 된다 이래갖고 참 점쟁이가 예수 믿으라 그래갖고 <laughs> 예수 믿는 사람도 있어요. 어? 근데 이런 지역들 보면 그 점괘가 있죠. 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보죠? 사주팔자 네 가지의 기둥과 여덟 개의 그, 그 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너의 생년월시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묻죠. 이 점쟁이들이. 그러니까 몇 년생, 몇 월, 그리고 또 며칠, 또 몇 시에 태어났냐, 새벽에 태어났냐, 몇 시에, 이게 묻죠. 그게 왜 묻냐면 그게 다 수거든요. 그 수의, 내가 태어난 수의 행렬과 우주의 수의 행렬을 끼 맞추어서 우리의 운명을 맞추려고 하는 거죠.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 그런데 미혹되지 마세요. 그거 별거 아니에요. 다 죽어요. 그 점을 보면 뭡니까, 그죠? 인간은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라고 이미 주께서 결정하셨어요. 뭐 이래 운명을 보나 저래 운명을 보나 막 다 죽어요. 점괘에 공통된 게 뭐예요? 뭐 태어나는 것은 순서가 있으나 가는 것은 순서가 없다. 이건 뭐 주역이에요, 주역. 그냥. 그냥 막 이거는 뭐 수의 행렬에 나와 있는 뭐 이게 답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여러분 보지 마세요. 그냥 하나님의 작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뭐냐면 두 가지죠. 운명을 어떻게 한번 바꿔볼까? 보자는 거죠. 그리고 부적 막 몇백만 원짜리 사고 붙이고 말이죠. 제가 예수 믿기, 예수 믿어, 처음 믿어, 제가 대학 때 예수 믿었는데, 저희 어머님이 제가 예수를 믿으니까 불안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점쟁이한테 갔나 봐요. 당신은 우리 아들이 이, 이 예수를 믿는다. 이러니까, 아유, 됐다. 어쩔 수가 없다. 나도 못한다. 점쟁이 얘기했다. 그래서 저희 엄마가 막 졸랐대요. 그래도 뭔가 좀 할 게 없냐니까, 그럼 부적 하나 살래? 이래갖고 부적을 샀대요. 그래서 제가 집에 오면 벤 베개가 있거든요. 그 밑에다가 이렇게 뜯어갖고 집어넣은 거예요. 그 베개 안으로. 꾸맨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바늘로. 어? 그, 그거, 제가 그거 베했으면 큰일 날 뻔했죠. 꿈자리가 얼마나 사나웠겠어요. 근데 제가 안, 그걸 가기 전에 저희 어머님 중에 이제 친구 중에 권사님이 있었어요.
그, 가니까 권사님과 밥 먹는데 니 지난번에 오니까 니 없대? 어디 갔니? 그러니까 말하기 싫은데 얘기해봐. 그러니까 어, 우리 아들이 예수 믿잖아 처럼. 그래서 좀 내가 마음이 그래서 전집에 갔어. 그러니까 미쳤나? 이러더래요. 뭐 했는데? 그러니까 부적 하나 사왔어. 십몇만 원 주고. 그러니까 어딨노? 그러니까 우리 아들 그 베개에 있어. 그러니까 이분이 어느 베개인지 뭐 묻지도 않고 베개 다 꺼내갖고 막 가위로 막 쫙쫙 해갖고 막 부적 찾아갖고 이 뭐하는 짓이야! 이래갖고 불태웠대요. 그래서 제 어머님이 <laughs> 제가 갔는데 야, 그거 샀는데 그 권사님이 불태우고 난리 났었다. 그래서 제가 그 권사님 덕분에 안 베고 잤어요. 어? 그거 왜 쓰는지 모르겠어요. 그 부적을. 그죠? 어. 여러분, 그런 부적을 전혀 믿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운명론은 뭐냐면 예수가 없는 인생이 운명론이에요. 아주 심플하게. 예수가 있는 인생은 뭐가 되겠죠? 작정이 있는 예정론의 인생이에요. 아, 심플해요. 예수님이 자기 인생 속에 계속 보여요. 우리 어떤 일을 할 때 예수님이 걸려요, 안 걸려요? 걸리죠. 내가 이런 일을 하는 게 예수님을 위해서 좋은 일일까? 내가 이렇게 돈 버는 것이 예수님을 위해서 좋게 돈을 버는 것일까? 내가 이 사람을 이렇게 대하는 것이 예수님을 대하듯이 대하는 태도일까? 이렇게 자꾸 예수님이 생각난다면 그 사람은 운명론이 아니에요. 그 사람은 뭐죠? 그냥 하나님의 작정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왜? 예수님이 걸렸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도로는 인생은 하나님의 작정 안에 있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거고, 그거 예수님이 없는 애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운명이에요, 걔네들은. 하나님 버린 인생, 유기된 인생이에요, 사실은. 유기된 인생은 예수님이 없으니까 막 운명론에 빠질 수 없어요. 왜? 인생의 주인이 없으니까. 인생의 주인이 우리는 예수님이잖아. 근데 걔네들은 예수님이 없어요, 인생의 주인이. 그러니까 어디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냥 운명론에 빠져요, 걔네들은. 사주팔자 보고. 그럼 뭘 부러워해요, 그런 놈들을. 막 제가 어디 강원도에 갔는데 우리나라 재벌이 그 땅을 샀어요. 강원도에 제가 전도하러 갈 때 그 별장이 있어요. 엄청 넓어요. 그 강원도 산골짜기에 그 별장이 있어요. 그 왜 이걸 샀냐니까 그 땅 보는 사람한테 돈을 수십억을 주고 가장 좋은 땅을 이 대한민국에서 골라라 그래갖고 거기를 점지해줬대. 그러니까 그 재벌은 안 살아. 근데 뭐는 있어? 집을 짓고 별장을 지어놨어요. 야, 이상하더라고. 뭐, 그 땅이 뭘 그 기운이 있는다고. 뭐, 그 재벌가 별로예요, 지금. 아, 신보니까 별로더라고요. 그 왜 그렇게 살겠어요? 운명론이죠. 어. 여러분, 현진건이 운수 좋은 날 이런 거 알죠? 김첨지라는 사람이 인력거인데 그날 인력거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인이 이제 병에 걸렸는데 부인의 꿈이 설렁탕 뭐 설렁탕. 그러니까 이 김첨지가 오늘은 이렇게 인력거를 많이 끌어서 우리 마누라 아픈 마누라 설렁탕 한 그릇 사줄 수 있겠네. 돌아갔는데 집에 갔는데 아내가 죽었죠.
참 염세적인 소설이고 슬픈 소설이고 일제시대 때 소설인데 그 운명론이죠. 이런 거. 이런 걸 읽으면서 인생은 운명이야. 팔자야. 막 유행가도 그런 거 있잖아요. 서른 살에 날 부르거든 뭐 하라. 오십 살에 날 부르거든 뭘 하라. 뭐 육십 살에 날 부르거든 뭘 하라. 뭘 뭐 그런 거 있죠. 다 운명론이에요. 그거. 유행가 대부분 운명론이죠. 당신을 그때 만났으면 좋았을 뻔하였다. 뭐 이런 거예요. 대부분. 어. 그 속에는 뭐가 없어요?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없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인생을 저주하는 거죠. 내가 그런 부모를 만났기 때문에, 내가 그 시에 태어나지만 않았다면, 뭐, 그죠? 어? 그때 그 사람을 안 만났다면, 뭐 자기 인생을 다 저주하는 운명론적 인생을 삽니다. 그러나 예정론은 뭐냐면, 여러분 예정론 잘 들으세요. 예정론의 출발점은 사실은 구원론에서 시작합니다. 연역적인데 자신이 뭐인 줄 알아요? 죄인인 걸 자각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구나. 나는 어머니 모태 때부터, 뱃속부터 죄인이구나. 그렇다면 내한테는 자력 구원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없다. 나는 구원받을 만한 끈덕지가 전혀 없는 사람인데 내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오로지 뭐다? 하나님이 작정하셔서 그렇게 된 것이다. 그러니까 자신의 죄의 깊이를 보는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예정하셨다라는 하나님의 작정하심에 대하여 분명히 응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정론은 이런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자꾸 이래요. 아, 오늘 점심 때 딱 갔어요. 이런 거죠. 이 사람은 그 이 메뉴판 있어. 메뉴판에 보니까 뭐 설렁탕, 또 밑에 뭐 있어요? 떡볶이, 김밥. 그럼 우리한테 묻는다고. 야, 내가 설렁탕 먹는 것이 예정이니, 김밥 먹는 것이 예정이니, 떡볶이 먹는 것이 예정이니. 그 예정론이 아니에요. 아무거나 먹어 그냥. 그걸 뭘 하나님을 모독하지 말고 그걸 뭘 그게 예정론이. 그거는 그냥 하나님께서 그래요. 니 먹고 싶은 대로 먹어라. 제가 예정론 출발이 어디에 있다 그랬죠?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을 수 없는 인간인데, 내가 죄인 중에 죄인인데 어떻게 이 죄인이 구원을 받았을까? 그럴 때 뭐예요? 하나님의 예정하심이 아니었다면 나는 전혀 구원받을 수 없는 전적 부패의 인간이구나 라고 반응하는 것으로부터 예정론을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정말 예정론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작정 그리고 나의 구원이 기필코 구원의 완성이 누구 안에서 이루어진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이 하나님의 예정을 믿는 사람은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왜요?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하나님의 예정을 믿기 때문에 두렵고 떨림으로 뭘 이룰까요? 구원을 이루는 사람들이에요. 어? 내가 선교지 가서 팔이 하나 잘려줘도 뭐 팔 하나 잘라준 거 뭐 이거 괜찮아. 하나님의 구원은 분명히 이루어져. 막 다리 하나 잘라줘도 뭐 다리 하나 잘라줘도 괜찮아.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을 이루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어. 뭐 이렇게 가는 거예요. 뭐 이런 사람 없죠.
너무 무섭죠, 이런 사람은. 무슬림이 말이죠. 기독교인들 복음을 전하는데 딱 총 쏴서 죽잖아요. 그럼 예를 이 비유입니다. 비유. 죽었어요. 막 예수님 전하다가 이제 안 오겠지. 그래 또 나타나요. 괜찮아. 막 복음을 전해요. 딱 죽었어요. 또 나타나요. 그 무슬림 총 안 쏠 거예요, 이제. 얘들은 총 쏘도 총 쏘도 죽을 때까지 나타나. 막 이런 거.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가던 풍랑을 만나던 길거리에 있던 뭘 전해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죠. 그죠? 감옥에 있어도 전하고 비바람이 몰아쳐도 복음 전하고. 왜? 그 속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향한 구원의 완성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예정론이에요. 그러니까 예정론을 진짜 믿으면 세상은 우리를 두려워해요. 예정론을 진짜 믿으면 이 사람은 정말 무서운 사람이에요. 왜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그죠? 우리는 그러잖아요. 좀 뭔가 일이 안 풀리면 아, 하나님 없나 보다. 아, 하나님 없어. 막 이렇게 자식이 대학 한번 떨어지면 내가 그 십일조 많이 드리고 내가 그래 열심히 사십 일 새벽 기도 다녔는데 내 아들이 대학에 떨어지다니. 에이, 나 교회 안 다녔네. 십일조도 안 했어. 새벽 기도도 안 돼. 죄송한데 그 사람은 예정론에 아직까지 온 게 아니죠. 아들 떨어져도 괜찮아. 한 예정하셨어. 다시 해보자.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죠? 예정론은 운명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예정론은 두렵고 떨림의 구원을 이루는 몸부림인 최선을 향해 나아가는 삶으로 이어져 갑니다. 왜요? 모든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예정이기 때문에 모든 순간순간을 두렵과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최선의 삶이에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갈 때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내한테 있다. 가잖아요. 굴에, 사자굴에. 그죠? 그러니까 그 왕이 그 다니엘을 잃어버릴까 봐 오히려 두려워하죠. 그래서 다니엘아 살아있냐 이러니까 살아있습니다. 이러니까 놀라는 거지 뭐. 어떻게 그러니까 천사를 보내서 나를 보호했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가던 다니엘의 세 친구가 뭐예요? 그 불구덩이 위에 묵던 그 불구덩이 안에 누가 있었죠? 한 사람이 더 있었죠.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던 거죠. 그 사람의 인생이 작정된 인생이고 예정된 인생이죠. 그러니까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는 게 있어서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느부갓네살 왕이나 이 바빌론 왕들이 다니엘 보면 다른 거예요. 얘는 더 변함이 없어. 다른 애들은 뭐예요? 뭐 운명론이니까 지 마음대로 살아요. 막 왕의 권력을 막 탐하기도 하고 막 이러는데 얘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되게 일하니까 딴 애하고 달라. 그죠? 환난이 와도 변함이 없어. 뭐 이렇게 좀 높은 위치에 가도 거드름도 없어요. 왜? 이 사람은 코람데오.
하나님의 예정이 내 인생 속에 있기 때문에 코람데오의 삶을 사니까 왕이 생각할 때는 이 다니엘의 삶은 이 바벨론의 삶하고 비교가 안 되는 무서운 삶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왕이 다니엘을 두려워하는 거죠. 정말 너희 하나님이 계시다. 이 고백을 받아내는 거죠. 이것이 뭐냐면 예정론을 믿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예정론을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유의지와 예정론에 대한 삶을 여러분에게 얘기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예정하셨다면 우리 자유의지는 필요 없는가? 그런데 여러분 그게 자유의지를 곡해해서 그래요. 제가 자유의지가 뭐라 그랬죠? 자유의지는 제가 정의 내린 거예요. 자유의지는 아담밖에 없었다. 아담은 뭘 선택할 수 있죠? 선악과나 생명나무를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있었다. 아담만이. 근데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는 자유의지가 없어졌다. 인간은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있어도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다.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없어요. 이제는 뭐가 있죠? 타락한 의지. 선은 원하지만 선이라는 게 도덕적인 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 그게 선인데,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 그게 선인데, 그 타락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우리는 뭐예요? 그걸 이룰 수가 없어요. 그걸 타락 의지라고 그래요. 이 타락 의지가 되죠. 그런데 인간이 자유의지가 있던 타락의 의지가 있던 하나님이 작정하시면 창조와 섭리를 통해서 흘러가요, 안 흘러가요? 흘러갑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속의지가 생겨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저는 구속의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구속의지는 하나님의 작정의 의지와 하나님이 작정하신 그 의지와 우리 의지가 같이 있는 거죠. 너희 안에 소원을 두시고 행하신다는 말이 있죠. 빌립보서에 보면 너희 안에 소원을 두시고 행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라 이렇게 얘기하죠. 성령이 우리 안에 있죠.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의지를 조절하시죠. 그죠? 왜요? 하나님의 작정의 의지를 이루어가시는 거죠. 성령께서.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타락의 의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 욕망대로만 하고 싶은데 하나님의 작정의 의지가 우리 속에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아, 하나님의 뜻이 더 좋아. 하나님의 영광이 더 좋아. 하나님의 작정하심이 이게 맞네. 그러니까 알아가죠? 그죠? 그래서 우리 구속의 의지 안에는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작정하심의 그 의지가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재림하면 뭐가 있는 거죠? 하나님 작정이 완성이 됐죠? 그러니까 그때는 하나님의 영광의 의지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의지밖에 없어요. 그걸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그러므로 여러분이 야, 예정론을 그러니까 믿으면 야, 우리 자유의지는 어떻게 돼? 저는 우습죠. 자유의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왕은 뭐예요? 죄예요, 죄. 로마서에 따른다면 뭐예요? 인간은 사망이 왕이죠. 죄가 왕이죠. 죄가 왕노릇하죠. 그러니까 죄가 주는 의지로 인하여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북한에 태어나면 그냥 김정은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그 의지가 뭐 지가 만든 거예요? 근데 김, 북한에 사는 사람 보고 야, 너 그 의지 나빠. 너 자유의지 없네. 이러면 왜 내 자유의지 있는데? 김정은에게 충성하고, 어? 김정은을 위해서 목숨 바치고, 어? 그 학교 가면 김정은 뭐지 초상 위에 인사하고, 그러면서 자기들은 뭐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유의지가 있다고 생각하죠? 자유의지가 없어요, 걔네들은. 우리가 볼 때는 그죠? 왜요? 그냥 김정은이가 만들어 놓은 그 체제 속에서의 의지만 있을 뿐이죠. 우리가 타락하게 되면 죄가 왕노릇하기 때문에 죄가 왕노릇하는 것 속에서의 의지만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제발 하나님의 예정을 믿으면 우리에게는 자유의지가 없네요. 이런 말은 어리석은 말이에요. 없어요, 여러분. 자유의지가. 타락한 의지만 있지. 그러니까 얼마나 불쌍해요, 이게. 근데 우리가 구속을 받으면 우리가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나를 위해 작정하셨구나. 그 작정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구나. 그래서 내 타락의 의지가 하나님의 성령의 탄식과 성령의 기도와 성령의 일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 또 성부의 일하심을 통하여 우리의 타락의 의지가 그 크신 하나님의 그 작정하심의 의지 속에 끌려 들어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룻기에 보면 그 룻이라는 여인이 어디로 돌아오죠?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죠. 그래서 베들레헴에 돌아올 때 자기가 보아스 만난 걸 작정했을까요? 거기 보면 우연히 보아스의 밭에 들어갔어요. 우연이라는 것은 운명론적 언어가 아니죠. 인간이 판단한 것 이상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의지를 우연이라고 성경은 표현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작정에 걸려 들어간 거예요. 속된 말로. 거기서 누굴 만났죠? 보아스를 만나요. 보아스가 룻을 뭐 사랑하기로 작정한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의 작정하심이 다 걸려드는 거죠. 나오미도 마찬가지고 룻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헤세드를 위하여, 우리의 기업 무르기를 위하여 보아스를 두신 게 아닐까. 원래 나오미가 베들레헴에서 모압 땅으로 갈 때는 하나님 생각 안 했죠. 예, 하나님 작정에 걸려든 게 아니에요, 얘는. 그러니까 지 맘대로 살다가 두드려 맞고 어디로 온 거예요? 베들레헴에 오면서 하나님의 작정의 의지와 자기 의지가 같이 만나는 거예요, 사실. 원래 베들레헴에서 모압으로 갈 때도 하나님 작정이 있었어요. 그걸 못 깨달은 거지. 그죠? 근데 돌아오면서 이제 이 보아스를 만나면서 하나님의 작정하심이 이것이 아닐까? 보아스가 하나님의 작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뭐 기도하는 거고. 보아스도 룻이 딱 들어오니까 이 여인을 내가 받아들이는 것이 하나님의 작정이 아닐까. 그래서 끝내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작정이 그 둘 사이 속에 이루어지죠. 그래서 어떤 가문이 일어나죠? 다윗이라는 가문. 그리고 그 가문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작정의 경륜이 이루어지는, 언약이 이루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죠? 이게 우리가 얘기하는 예정론과 자유의지의 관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작정하신과 우리가 살아가는 선택의 의지 가운데 하나님 작정 의지가 우리의 선택의 의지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합력하여 뭘 이룬다? 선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삶, 구원의 삶이 우리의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예정과 우리의 의지는 전혀 상충되지 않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장 영광스러운 그 행복을 향하여 그 하나님의 영광을 마음껏 누리는 그 여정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며 그 구원의 승리를 이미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 구원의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승리를 완전히 확정해 주셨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작정과 우리의 행복을 우리가 논할 때 여러분 절대 이것을 헷갈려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인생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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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작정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인생은 뭐죠? 하나님의 작정을 만나러 가는 인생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늘 아침에 일어나면 야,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내게 펼쳐지는 작정하심은 무엇일까를 우리가 이렇게 가는 거죠. 우리가 섬으로 학생들이 보낼 때 일곱 명, 여덟 명씩 보내잖아요. 그 애들이 다 가슴 설레죠. 어떤 주민을 만날까? 어떤 이장을 만날까? 배를 타고 갔는데 쫓겨나가진 않을까? 또 어떤 좀 이렇게 단련된 우리 팀들은 전복을 먹을 수 있을까? 뭐 이번에는 어떤 해를 주실까? 막 이렇게 설레면서 가죠. 그건 너무 좋은 연습이에요. 왜요? 그 인생을 섬에 들어갈 때 하루하루가 뭘 만나는 거죠? 하나님의 예정하심을 만나는 구원의 삶으로서의 자신의 삶을 들여다보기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단기 선교는 굉장히 그들에게는 뭐예요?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작정 안에 있구나라는 삶으로 받아들이는 놀라운 축복이 됩니다. 제가 미얀마 엄마 학교를 도와주는데 저도 설렐까요? 안 설렐까요? 설레죠. 힘든 일도 있지만 설렙니다. 하나님 그 다음에 무슨 일을 벌리실까? 하나님은 그 다음에는 무슨 일을 예비하고 계실까? 그리고 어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을 하실까? 이런 가슴 설레임으로 맞이하는 것이 우리의 다음 날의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 작정이 없는 인생은 매일매일 자기가 자신의 인생을 세워나가야 되는데 피곤하죠. 고단스럽죠. 그리고 자기, 자기 인생을 책임질 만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인생을 운명의 탓으로 여깁니다. 우리는 우주를 만드시고 이 지구 땅덩어리를 만드시고 역사를 움직여 가시는 그 하나님이 언제 네가 착하면 내가 작정 잘해줄게. 네 좋은 일 하면 내가 작정 잘해줄게. 네 나한테 많이 바치면, 네가 선교 많이 하고 전도 많이 하고 십일조 많이 바치면 내가 너를 위해서 탁월한 작정을 해줄게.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 역사 안으로 경륜하시기 전에 이미 삼위 하나님으로 존재하실 때 우리의 인생을, 이 역사를 계획하시고 결정하셨다. 그 작정이 우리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멋있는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인 것을 믿고 나가는 행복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